네, 또 바른정당은 어제 5시간에 걸친 의총 끝에 유승민, 안철수, 홍준표 등 비문재인 후보들의 3자 원샷 단일화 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주호영 원내대표가 의총 후에 브리핑한 내용인데요. 하지만 지상욱 대변인, 그러니까 유승민 후보 쪽의 지상욱 대변인은 다른 메시지를 기자들에게 보냈습니다. 의원총회에서 유승민 후보는 3자 단일화에 대해서 반대의 뜻을 분명히 밝혔다. 이렇게 문자 메시지를 기자들에게 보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바른정당 의총이 어제 있었다는 건 선거에 관심 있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의총이 끝난 지가 벌써 12시간 정도 됐나요? 굉장히 오래됐는데, 예.
자정 가까이에 끝나긴 했는데요. 예.
그럼 최소한 7, 8시간, 시작된 시간부터 12시간이고, 정리된 입장이 나올 때가 됐거든요. 근데 지금도 완전히 상반된 뉴스가 나오고 있어요. 한쪽에서는 그렇게 하기로 했다. 후보도 받아들이기로 했다. 침묵으로 인정했다고 하고, 후보 쪽에서는 그거 아니다. 언론 플레이다. 상반된 뉴스가 나와서 저희가 지상욱 대변인을 잠시 후에 연결해 보겠습니다. 어느 쪽이 맞는지. 물론 지상욱 대변인은 후보 쪽 입장에서 얘기를 하겠죠. 근데 지금 당의 공식 입장이라고 할 수 있는 건 원내대표의 발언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당의 공식 입장과 후보 입장이 다를 수도 있는 상황이라 잠시 후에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거 정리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예, 아침에 나온 뉴스로는 의총을 마친 뒤에 주호영 원내대표가 바른정당은 유 후보 당선을 위해 최선을 다하지만 이 좌파 집권을 막기 위해서 3자 단일화를 포함한 모든 대책을 강구하기로 했다.
네네. 네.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문구가 후보는 그 과정을 지켜보기로 했고 후보가 지켜보기로 했다는 것은 반대하지 않겠다는 뜻으로 보는 게 옳다. 이렇게 원내대표가 얘기했어요.
네.
이게 이제 정확한 후보 입장입니까?
브리핑에 조금 허점이 있고 왜곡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정확한 입장을 좀 알려주십시오.
어저께 의총 상황을 보면 후보가, 지역 일정을, 시간을 빼서, 당원들, 당의 의원들, 동지들하고 좀 허심탄회한 의견을 듣고자 시간을 낸 자리거든요.
예. 네. 예.
예, 그래서 소통을 하고자 모인 자리였는데, 당과 후보를 위해서 여러 가지 의견이 나온 건 맞습니다.
예.
그러나, 어제 모였던 분들 중에 반수는 단일화 같은 걸 하면 좋겠다라는 의견이 있었고, 또 반수는 단일화 하면 안 된다, 그냥 후보가 완주해야 된다, 이런 의견들이 있어서 팽팽한 의견의 어떤 그런 토론이 있었거든요.
예.
근데 결론적으로 그 반수 일부에서 이제 3자 단일화를 제안을 했습니다.
네.
당시 의총에서 그 유승민 후보는 본인은 3자 단일화에 대해서 분명히 반대한다는 의사를 분명히 거기서 표시했고요.
아, 근데, 잠깐만요.
하지만 네네, 네,
그러면, 의원님, 주호영 원내대표가, 지켜보기로 했다 하는 이야기는 사실이 다 아니네요.
네.
그러니까 후보는,
지켜보기로 했다는 의미도요.
예.
후보는 반대를 했지만 3자 단일화를 추진했으면 좋겠다는 분들이 있어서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한번 해봐라 마음대로.
예.
나는 내 반대 의사를 가진 그런 차원에서 지켜보겠다 하고 반대 의사를 고수한 그런 내용입니다.
아, 그런 의미다. 그러니까 반대 의사를 밝혀놓고 당신들이 이제 그런 의사가 있다면 추진을 한번 해봐라.
네.
하지만 나는 반대다.
예, 예. 예, 예.
나는 반대다는 얘기를 빼고 얘기했다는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아하.
그리고 그 밑에 또 백브리핑 할 때 내용 보면은, 후보가, 어저께 그 3자 단일화를 추진하고자 하는 분들이 보기에는 기존의 입장을 바꾸신 게 아닌가 한다라고 돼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예.
예, 그거는, 그렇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브리핑이 됐다는 거에 대해서, 국민들이나 다른 분들이, 오해할 수 있겠다.
예.
이거는 조금 잘못됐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런데 지도부가, 원내대표면 뭐 지도부인데요. 지도부가 후보가 분명히 나는 반대한다고 뜻을 밝혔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추진하실 분이 있다면 추진 한번 해봐라 라는 정도의 멘트였다면,
네.
분명히 이제 후보의 뜻이 중요하니까 추진하는 사람의 뜻이 중요한 게 아니라 후보의 뜻이 중요하니까 원내대표가 후보는 자기 입장을 고수했다라고 해야 되는데 그렇게 발표하지 않고 후보는 해보라고 했다고 그 의미를 단일화를 추진하는 의미로 해석해서 발표를 했단 말이죠.
네. 네.
그렇다는 얘기는 지도부는 앞으로 계속해서 이 3자 단일화를 추진한다는 얘기 아닙니까? 후보의 뜻과 상관없이?
꼭 그렇지 않습니다. 지도부라고 하면 지금 그 최고위도 해체돼 있고요.
예.
그 주호영 원내대표께서는 지금 대표가 없기 때문에 대표 대행을 하고 계시고, 어저께 같은 경우는 이제 정양석 원내수석 부대표가 주호영 대표하고 이제 의장단의 어떤 역할을 하신 건데, 사실 브리핑 자체도 어제 회의 내에서는 대변인인 제가 하느냐 아니면 또 전략기획단장인 황영철 의원이 하느냐 이런 또 얘기들도 의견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그러면은 당 지도부인 그 선대위원장 세 분이 맡아서 한번 의견을 정리하면 어떻게냐 한 의견이 있었고, 저희는 그 자리를 떠났는데 그게 그 후보가 얘기했던 내용과 좀 다르게 오해의 소지가 있는 그런 내용이, 후보는 분명히 반대 입장을 고수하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겠다 해봐라, 나는 그러면 지켜본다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백브리핑에서 기존의 입장을 바꾼 게 아닌가 한다라고 어떤 추측까지 하면서 그걸 입장이 바뀌었다는 걸로 몰아간 거는 조금 굉장히 유감입니다. 저로서는.
그러니까 언론 플레이 했다고 보시는 거군요.
아니 뭐 일부러 언론 플레이 하셨겠으면 어제 모인 분들이 전부 다 당이 잘 되고 후보가 잘 되기를 위해서 모인 자리였기 때문에 진심 어린 또 그런 충정으로 이런저런 말씀하셨지만 그 브리핑하는 과정에서 그런 단일화를 반대하는 의견, 찬성하는 의견이 반반씩 나눠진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어제 이게 무슨 당론으로 결정된 것도 아니고 후보의 거취나 또 단일화 뭐 이런 문제들이 당론으로 결정된 사안들도 아닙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나온 의견을 주호영 원내대표께서 단순히 브리핑하는 과정에서 그런 좀 실수나 오해가 생겼다.
그래,
저는 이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실수나 오해가 아니라 본인의 의도 아닌가요?
그 뭐 의도인지는 아닌지 모르지만 분명히 있었던.
그게 무슨 실수할 만큼 어려운 얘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그분의 속마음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그걸 의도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기는 좀 그 무리가 있고 단지 원래 있었던 상황은 다른 상황이다라는 걸 지금 이 자리를 분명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예. 그러면 후보 입장은 3자, 이제 후보 입장을 정리하자면 3자 원샷 단일화는 반대하고 그리고 본인은 본인의 포지션에서 끝까지 완주하겠다.
네네. 네.
이게 입장인 거죠?
네. 예, 어저께 모든 의원님들 앞에서 그렇게 분명히 얘기를 하셨습니다.
근데 만약에 지금 원내대표까지 후보가 그렇게 입장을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상 후보가 받아들인 거라고 해놓고 뭔가를 추진하고 있는 것 같은데
네. 네. 네.
의원님 보시기에는 뭘 추진하고 있습니까? 구체적으로. 어떻게 알고 계세요?
지금 어저께 여기 지금 브리핑된 <clears throat> 내용처럼,
예.
뭡니까? 좌파 패권 세력의 집권을 저지하기 위해서 3자 단일화를 포함한 모든 대책을 강구하기로 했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예.
이제 그런 틀 안에서 뭔가를 해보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우리가 바른정당을 만들고 지금 그렇게 어렵게 지금 좁고 험한 길을 가는 이유가 이 대선에서 그 일을 하기 위해서 한 것이냐, 아니면 정말 새로운 지평을 여는 새로운 보수의 시대를 열기 위해서 한 것인지 조금 목적이 불분명해진 게 아니냐 하는 그런 좀 안타까움을 갖고 있습니다.
물밑에서 어떤 교감이나 접촉이 실제로 예를 들면 자유한국당과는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같은 당 소속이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의원들끼리의 뭐 커넥션이나 뭐 전화 한 통화하면 얼마든지 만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예. 네.
그렇게 교감이 오가는 걸로 알고 계십니까 혹시? 그런 얘기를 들어본 적 없어요?
저희는 전혀 들은 바가 없고요.
들은 바 없으시고.
예. 예, 후보도 전혀 그런 사실이 없습니다.
그럼 바른 국민의당과의 이야기가 오가는 대목은 혹시 들어본 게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그것도 없으시고요.
지금 분명히 후보께서는 여러 번 TV 토론이나 인터뷰, 공개 인터뷰를 통해서도 자유한국당은 홍준표 후보가 형사 피고인으로 자격이 없다. 또 요번에 무슨 돼지 무슨 사건도 발생했기 때문에 사퇴해야 된다는 <laughs> 입장이고요.
돼지 사건.
그다음에 안철수 후보 같은 경우도 우리
의원님 돼지 사건이라고 하니까 참 죄송합니다.
예, 뭐 참 제 입으로 말 표현하기도 참
<laughs> 예. 돼지 사건으로 요약하죠. 예, 돼지 사건. 예.
예, 돼지 사건을 하겠습니다.
예.
안철수 후보 같은 경우는 후보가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불법 대북 송금으로 북한 핵을 만드는 원인 제공을 한 박지원 대표와 그런 세력이 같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연대를 할 수 없다라는 걸 분명히 여러 번 밝혔죠. 그런데 단지 지지율이 지금 많이 나오지 않고 있다고 해가지고 그런 원칙과 기준을 끼고 정치공학적으로 뭔가 연대를 한다는 것이 후보의 뜻하고는 전혀 맞지 않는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저께 그 의총 끝나고 기사가 많이 나왔는데요.
예. 예.
그 댓글들 보면 그 늦은 밤 2시, 3시에도 후보 힘내라. 이건 말도 안 된다. 어떻게 그렇게 바른정당이 탄생한 정당이 아닌데 그렇게 구태한 정치 어떤 공학적인 그런 모습을 보이느냐 하고 비난의 그런 목소리들이 굉장히 많더군요.
예. 유승민 후보에 대한 지지 여부하고는 상관없이 또 사실은 이미 선출된 후보를 당이 흔든다는 것에 대해서 부당하다고 생각하는 일반인들이 많죠. 예. 그게 이제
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바른정당이 경선을 할 때 배틀 토론을 도입하고 또 각 지구별로, 지역별로 선거인단을 구성해서 국민 참여시키고 당원들이 함께 뽑은 정말 민주적 절차성을 지킨 정당성 있는 후보거든요. 그렇게 뽑아놓고 거기에 모두 참여해놓고 지금 당 지지율이 몇 프로입니까? 후보가 한 3%에서 4. 몇 프로 이렇게 그 여론조사마다 좀 차이가 있지만 왔다 갔다 하는데 당 지지율도 4%, 5%거든요. 당 지지율이 20%, 30% 되는데 후보가 3, 4%라면 그런 비난을 받을 수 있다고 저도 봅니다만 이건 우리 모두의 책임이고 좀 더 힘을 합쳐서 뛰어야 될 문제인데 단지 후보의 지지율에 책임을 돌리고 좀 흔드는 모습 아니냐 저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은 그 의원님들의 협조를 구하게 동료 의원들이 사실 지역에서 유세할 때 협조해주고 해야 지역 조직도 움직이고 하는데 그러한 유세 과정에서 협조는 원활하게 받고 계십니까? 유승민 후보가?
지금 뭐 그동안은 보면은 도와주시는 분들을 저희가 어차피 이제 신생정당이고 각 지역구가 정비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난번에 우리 재보궐선거 4.13인가에 재보궐선거 했을 때 보면은 심지어는 조직위원장이 없는 대구 달서을 또 천안을 같은 데는 27% 또 30%가 넘는 정말 무소속 후보와 같은 분들도 그 지지율을 받았거든요. 물론 낙선했습니다만. 거기서 희망을 본 거고 저희는 싹을 돋아서 물을 주고 모내기하고 태양광선을 쬐주면 머지않아 알곡을 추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가고 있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너무 급하게 알곡을 좀 찾고 있는 게 아니냐, 욕심이 아닌가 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요. 지금 그동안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고 앞으로도 도와주실 거라 보고요. 어제 브리핑한 내용을 보시더라도 유승민 후보의 당선을 최선을 다한다. 이렇게 규정져 놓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대부분의 당의 의원님들 또 원외 당의 위원장님들께서 유승민 후보의 당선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주실 거라고 저는 기대하고 믿고 있습니다. 그게 또 정도죠.
네. 믿고 계시지만 아직 그렇게 되고 있지는 않죠.
뭐 이제 지켜봐야겠지만 예, 뭐 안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만 또 열심히 도와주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예. 그런데 이제 현실적으로 이런 고민들과 걱정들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이야 3년 후에 총선이 있기 때문에 좀 여유가 있지만 당장 내년에 지방선거가 있는 시의원들, 구의원들은 이렇게 당 지지율이 안 나오고 후보 지지율이 안 나온 채 대선이 끝나고 나면 본인들의 자리가 위태로우니까요.
네.
다음 지선에서 하부 조직이 흔들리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결합니까?
네. 지금 대선이 이제 5월 9일 날 끝나면 내년 지방선거는 이제 1년하고 한 13개월 정도 남은 기간이 남아있거든요.
네. 네네.
예, 그래서 당장 지금 눈앞에 있는 대선의 움직임만 보고 할 것이 아니라 대선 결과에 따라서 국민의 민심이 어디로 흘러갈 것인지 정말 새로운 씨를 뿌려서 새로운 보수의 지평을 여는 새로운 질서를 여는 대한민국의 자세를 그 가치를 누가 더 추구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국민들의 민심은 바뀔 거라고 생각하고요. 국민들이 식상한 정치 공학적인 권력 나누기나 야합보다는 정말 민심의 선택, 민심의 공간을 차지하는 세력이 누구인지 그건 앞으로 1년 후에는 많이 달라질 것이다. 거기에 따라서 지역에 있는 기반들도 많이 재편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만 입장 확인을 해보자면 원샷 3자 단일화도 반대하고 홍준표 후보나 안철수 후보와의 2자 단일화도 반대하며 사퇴도 거부하고 완주한다.
네.
이것이 공식 입장이다. 이건 거죠. 후보의.
네, 어저께 그 시간까지의 유승민 후보의 입장은 그거였습니다. 계속 그 입장을 견지해 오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총수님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바른정당 유승민 후보 캠프의 지상욱 대변인 단장이었습니다.
반대 의사를 고수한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반대 의사를 밝혀놓고 당신들이 이제 그런 의사가 있다면 추진을 한번 해봐라.
네.
하지만 나는 반대다.
예, 예. 예, 예.
나는 반대다는 얘기를 빼고 얘기했다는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아하.
그리고 그 밑에 또 백브리핑 할 때 내용 보면은, 후보가, 어저께 그 3자 단일화를 추진하고자 하는 분들이 보기에는 기존의 입장을 바꾸신 게 아닌가 한다라고 돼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예.
예, 그거는, 그렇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브리핑이 됐다는 거에 대해서, 국민들이나 다른 분들이, 오해할 수 있겠다.
예.
이거는 조금 잘못됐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런데 지도부가, 원내대표면 뭐 지도부인데요. 지도부가 후보가 분명히 나는 반대한다고 뜻을 밝혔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추진하실 분이 있다면 추진 한번 해봐라 라는 정도의 멘트였다면,
네.
분명히 이제 후보의 뜻이 중요하니까 추진하는 사람의 뜻이 중요한 게 아니라 후보의 뜻이 중요하니까 원내대표가 후보는 자기 입장을 고수했다라고.
네, 또 바른정당은 어제 5시간에 걸친 의총 끝에 유승민, 안철수, 홍준표 등 비문재인 후보들의 3자 원샷 단일화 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주호영 원내대표가 의총 후에 브리핑한 내용인데요. 하지만 지상욱 대변인, 그러니까 유승민 후보 쪽의 지상욱 대변인은 다른 메시지를 기자들에게 보냈습니다. 의원총회에서 유승민 후보는 3자 단일화에 대해서 반대의 뜻을 분명히 밝혔다. 이렇게 문자 메시지를 기자들에게 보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바른정당 의총이 어제 있었다는 건 선거에 관심 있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의총이 끝난 지가 벌써 12시간 정도 됐나요? 굉장히 오래됐는데, 예.
자정 가까이에 끝나긴 했는데요. 예.
그럼 뭐 최소한 7, 8시간, 시작된 시간부터 12시간이고, 정리된 입장이 나올 때가 됐거든요. 근데 지금도 완전히 상반된 뉴스가 나오고 있어요. 한쪽에서는 그렇게 하기로 했다. 후보도 받아들이기로 했다. 침묵으로 인정했다고 하고, 후보 쪽에서는 그거 아니다. 언론 플레이다. 상반된 뉴스가 나와서 저희가 지상욱 대변인을 잠시 후에 연결해 보겠습니다. 어느 쪽이 맞는지. 물론 해야 되는데 그렇게 발표하지 않고 후보는 해보라고 했다고 그 의미를 단일화를 추진하는 의미로 해석해서 발표를 했단 말이죠.
네. 네.
그렇다는 얘기는 지도부는 앞으로 계속해서 이 3자 단일화를 추진한다는 얘기 아닙니까? 후보의 뜻과 상관없이.
꼭 그렇지 않습니다. 지도부라고 하면 지금 그 최고위도 해체돼 있고요.
예.
그 주호영 원내대표께서는 지금 대표가 없기 때문에 대표 대행을 하고 계시고, 어저께 같은 경우는 이제 정양석 원내수석 부대표가 주호영 대표하고 이제 의장단의 어떤 역할을 하신 건데, 사실 브리핑 자체도 어제 회의 내에서는 대변인인 제가 하느냐 아니면 또 전략기획단장인 황영철 의원이 하느냐 이런 또 얘기들도 의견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그러면은 당 지도부인 그 선대위원장 세 분이 맡아서 한번 의견을 정리하면 어떻게냐 한 의견이 있었고, 저희는 그 자리를 떠났는데 그게 그 후보가 얘기했던 내용과 좀 다르게 오해의 소지가 있는 그런 내용이, 후보는 분명히 반대 입장을 고수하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겠다 해봐라, 나는 그러면 지켜본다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백브리핑에서 기존의 입장을 바꾼 게 아니.
진상욱 대변인은 후보 쪽 입장에서 얘기를 하겠죠. 근데 지금 당의 공식 입장이라고 할 수 있는 건 원내대표의 발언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당의 공식 입장과 후보 입장이 다를 수도 있는 상황이라 잠시 후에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거 정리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예, 아침에 나온 뉴스로는 의총을 마친 뒤에 주호영 원내대표가 바른정당은 유 후보 당선을 위해 최선을 다하지만 이 좌파 집권을 막기 위해서 3자 단일화를 포함한 모든 대책을 강구하기로 했다.
네네. 네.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문구가 후보는 그 과정을 지켜보기로 했고 후보가 지켜보기로 했다는 것은 반대하지 않겠다는 뜻으로 보는 게 옳다. 이렇게 원내대표가 얘기했어요.
네.
이게 이제 정확한 후보 입장입니까?
좀 브리핑에 조금 허점이 있고 왜곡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정확한 입장을 좀 알려주십시오.
어저께 의총 상황을 보면 후보가 지역 일정을 시간을 빼서 당원들, 그 당의 의원들, 동지들하고 좀 허심탄회한 의견을 듣고자 시간을 낸 자리거든요.
예. 네. 예.
예, 그래서 소통을 하고자 모인 자리였는데 당과 후보를 위해서 여러 가지 의견이 나온 건 맞습니다.
예.
그러나 어제 모였던 분들 중에 반수는 뭐 단일화 같은 걸 하면 좋겠다라는 의견이 있었고, 또 반수는 단일화 하면 안 된다, 그냥 후보가 완주해야 된다, 이런 의견들이 있어서 팽팽한 의견의 어떤 그런 토론이 있었거든요.
예.
근데 결론적으로 그 반수 일부에서 이제 3자 단일화를 제안을 했습니다.
네.
당시 의총에서 그 유승민 후보는 본인은 3자 단일화에 대해서 분명히 반대한다는 의사를 분명히 거기서 표시했고요.
아, 근데, 잠깐만요.
하지만 네네 네.
그러면, 의원님, 주호영 원내대표가 지켜보기로 했다 하는 이야기는 사실이 다 아니네요.
네.
그러니까 후보는
지켜보기로 했다는 의미도요.
예.
후보는 반대를 했지만 3자 단일화를 추진했으면 좋겠다는 분들이 있어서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한번 해봐라 마음대로.
예.
나는 내 반대 의사를 가진 그런 차원에서 지켜보겠다 하고 반.
아, 그런 의미다.